방콕 출장 마사지? 사장 한국에서의 대면. 자이언트원은 귀국 후 의뢰인을 다시 만났다. 조심스럽게 유에스비를 건넸다. 그 안에는 한 개월간의 모든 진실이 담겨 있었다. 의뢰인은 화면을 보다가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저 사람 저렇게 웃은 걸. 결혼하고 처음 봐요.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절대. 오 장 법적 대응과 실전 조치. 자이언트원이 조언한 조치는 아래와 같다. 불륜 증거 기반 이혼 소송 준비. 영상사진 음성으로 상간녀와의 지속적 성적 관계 입증. 상간녀 상대 손해배상 소송 국외인 가능. 법률 대리인을 통한 국제소송 가능성 확보. 출장비 남용 회사 윤리 위반에 따른 사내 징계 청구. 마사지샵 이용 시 접대비 명목으로 처리한 회계기록 확보. 재산분할 및 위자료 이억 청구 전략 수립. 배우자 기망 및 정신적 피해 문서화. 에필로그 자이언트원의 기록. 사건명 방콕 출장 브이아이피룸 불륜 추적관. 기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부터 팔월 삼십 일. 확보 증거 영상 육 건, 녹음 사건, 지피에스 추적 기록, 카드 내역, 에스엔에스 캡처. 자이언트원의 말. 사랑은 숨길 수 있어도 패턴은 숨길 수 없다. 외도는 결국 습관이 되고 습관은 결국 흔적이 된다. 우린 그 흔적을 따라갈 뿐이다. 이런 이야기 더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